여기는 설리 스카이워크입니다. 주차가 장난이 아니에요. 입장료는 있습니다. 여행사에서 끊어줬어요. 여기 보면 바다가 되게 아름답게 되어 있습니다. 옆에서 우리 마이러비 이렇게 있어요. 와, 멋있다. 네, 좀 전에 저기 매표에서 이렇게 올라왔고요. 계단으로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. 여기 이렇게 멋있게 장식이 되어 있어요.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곳이래요. 남해의 비경이 한눈에 보입니다. 그네도 탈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그네는 뭐 별도로 내야 되니까요. 사람이 많으니 잠깐만 이렇게 갈게요. 아, 아, 세상에. 고소공포증인 분들은 조심해야겠습니다. 이야, 멋있군요. 사람이 어마어마해가지고 모자이크를 어떻게 <laughs> 처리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우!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최대한 잘 모자이크 해볼게요. 고소공포증 주의. 우! 저 노래가 계속 나오는 게 굉장히 거슬리네요. 여기가 그네네요. 무섭네. 무서워 보이네. 그럼 이만.